요즘 젊은 분들이 탈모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거는 남성들뿐만 아니라 여성들도 그렇습니다. 탈모는 아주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탈모 치료를 하는 그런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제가 현미, 채소, 과일로 병을 치료해 보니까 탈모 치료에 이런 이제 좋은 효과가 있더라 하는 것을 알게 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탈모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머리카락을 만드는 모근, 거기에 혈액 공급이 잘 안 돼서 이 머리카락이 잘 안 만들어져서 생기는 이 탈모입니다. 다른 것은 몸에 남성 호르몬이 너무 많이 분비돼서 생기는 이 탈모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머리에, 두피에 혈액 공급이 잘 안 돼서 생기는 것은 혈관이 좁아지면은 혈액 공급이 잘 안 돼서 탈모가 생기는 것이죠. 동맥이 좁아진 사람은 탈모가 잘 됩니다. 동맥경화증이 있어서 탈모가 생긴 것은 현미, 채소, 과일을 드시면은 쉽게 해결이 되는 것이죠. 혈관이 좁아져서 탈모가 돼서 생긴 이런 이 탈모에 혈관을 넓혀주는 약을 쓰기도 합니다. 그게 바로 미녹시딜이라는 약인데, 이 약은 혈압약을 찾던 중에 우연히 발견된 약입니다. 혈압약이라 하는 것은 여러 가지 기전이 있겠지만은 혈관을 넓혀서 혈압을 내려가게 하는 약인데, 이게 바로 부작용으로서 이 머리카락을 나게 하는 그런 것입니다. 혈관을 넓히면은 머리카락은 잘 나고 탈모는 치료가 되는데, 음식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합니다. 현미, 채소, 과일을 먹으면은 혈관이 넓어져서 혈관이 청소가 돼서 모근에 피가 많이 가서 탈모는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현미, 채소, 과일 드시면은요, 머리카락이 굵어집니다. 그리고 머리카락 색깔이 희게 변하다가 다시 이제 검게 변하는 사람들도 있고, 빠졌던 머리카락이 새로 나기도 하고, 매일 빠지는 머리카락 수가 확 줄어드는 그런 것들을 아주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유형의 탈모는 몸에 남성 호르몬이 너무 많아서 생기는 탈모입니다. 남성 호르몬은 콜레스테롤로부터 만들어집니다. 그러므로 콜레스테롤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으면은 남성 호르몬이 많아지고 그러면 탈모가 잘 됩니다. 요즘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안 먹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특히 젊은 사람들은 많이 먹지 않습니까? 직장에서 등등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요즘 탈모가 많아졌습니다. 동물성 식품에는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탈모가 잘 생기고 현미채소, 과일에는 콜레스테롤이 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하게 많이 남성 호르몬이 만들어지지 않음으로 해서 탈모가 예방되고 또 생겼던 탈모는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현미채소, 과일 먹으면은, 다시 말하면 동물성 식품을 안 먹으면은 빠졌던 머리카락이 새로 나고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탈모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런저런 여러 가지 노력을 해봐도 크게 효과가 없습니다. 습관을 고치십시오. 그것은 바로 동물성 식품을 먹지 말고 현미, 채소, 과일을 먹는 것입니다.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비용도 안 들고요. 한번 해보십시오. 금방 효과가 나타납니다. 얼마 만에요? 한 보름 이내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경험을 하실 겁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십시오.